암호화폐 시장에서 밈코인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디크립트는 26일 현지 시간 보도에서 도지코인이 일주일간 14.5% 상승하며 밈코인 시장이 활기를 되찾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코인게코 데이터에 따르면 밈코인 카테고리는 전반적으로 11% 상승했고 페페와 시바이누는 각각 10% 이상 반등해 손실을 일부 만회했습니다. 어시메트릭의 조메카는 하루에 수만 개의 토큰이 생성되는 상황에서 대규모 커뮤니티 유입을 기대하는 것은 현실적이지 않다며 밈코인의 진화와 구조적 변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밈코인의 전체 시장 가치는 587억 달러 수준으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만으로 구성된 강아지 테마가 1,030억 달러를 넘겼던 2022년과 비교해 크게 줄어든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밈코인 분석가 무라드 마흐무도프는 아직 대다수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초기 시장이기에 잠재력이 크다고 말하며 커뮤니티 중심 전략이 장기적으로 보상을 가져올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밈코인 생태계의 기술적 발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펌프펀은 솔라나 기반 런치패드로 자체 탈중앙화 거래소를 선보였고 와사비 프로토콜은 해지 기능과 지속 가능한 수익 모델을 추가했습니다. 와사비의 에렌은 이러한 기능은 시장 불안기에도 사용자에게 실질적 혜택을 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